아, 바람은 오지게 불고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고 한 2시간 정도 정신없이 방황한 것 같습니다. 그냥 프렛에서 그냥 샌드위치 하나 먹고 이제 옥스포드 대학교 한번 구경 가려고요.
My girl.
옥스포드가 대학거리라고 해서 나는 뭐 신촌이나 건대 같은 데 생각했는데 아니, 좀 뭔가 다릅니다. 왜 칼리지들이 이렇게 여기저기 듬성듬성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네, 잘 모르겠는데 다들 이렇게 입장료를 받아? 무슨 학교 들어가는데? 여기는 동정녀 성 마리아 대학이라고 하는데요. 옥스포드에서 최초로 뭐 교회를 대학에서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. 뭐 그렇게 구글에 누가 써놨더라고요. 원래 칼리지 한번 구경하려고 했는데 내가 어리버리하다가 시간이 다 진 거예요. 늦어가지고. 근데 여기 마침 들어와 보니까 구글 별점 리뷰도 한 1300개 있고 위에 타워가 있다 그래가지고 타워에서 위에서 한번 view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. 5파운드 날린 건 아닌지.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칼리지는 못 들어가도 구경은 해야지 위에서. 아, 좀 많이 높았으면 좋겠다. 약간 종탑 올라가는 느낌인데 굉장히 좁네요. 두 명이 겹치면 안 될 것 같은데? 헛되지 않았네. 헛되지 않았습니다. 와, 근데 바람은 진짜 오지게 붑니다.
아, 각 면마다 또 다른 맛들이 또 있네요, 이 view들이. 약간 우리나라 이제 대학교 생각하면서 이렇게 교정에 이제 막 잔디에 막 누워있는 친구들 막 보고 그런 거 생각하고 왔는데, 아, 그래도 칼리지 구경 못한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근데 다행히도 그 저기 종탑같이 위로 올라가서 여기 view를 이렇게 구경할 수 있어서 그나마 좀 마음의 위안이 됩니다. 아, 근데 뭐랄까 여기 있는 현지 사람이나 아니면 놀러 온 다른 사람들이랑 또 약간 즉흥적으로 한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그걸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한번 펍을 한번 가볼까? 약간 사람들 많이 붐비는 곳으로 혼자 뭐 마시게 될지언정. 일단은 여기 옥스포드는 좀 더 구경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피칸 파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마침 보여가지고 샀습니다. 근데 이게 3.6파운드니까 거의 한 5,000원 이상 하는 것 같아요. 좀 많이 비싼 감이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깊네. 깊어. 그 피칸파이의 풍미가 한 번에 확 오지 않고 좀 느긋하게 진하게 다가옵니다. 맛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웨스트게이트라고 써있어서 들어왔는데 안에 이렇게 이걸 완전 내부는 아니고 약간 회랑처럼 아케이드처럼 이렇게 쇼핑센터가 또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. 약간 낯이 익은 브랜드들도 많이 보이고 이렇게 밑에 또 지하처럼 돼 있네요. 이 웨스트게이트에서 탑층에 루프 테라스라고 있어서 올라와 봤는데, 아, 이렇게 또 바깥이 잘 보이게 또 이렇게 또 만들어 놨네요. 이야, 좋습니다. 게다가 여기에 공용 화장실도 있는데 아주 시설이 깔끔해요. 아, 이제 다시 런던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이 옥스포드는 제대로 못 즐긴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. 무턱대고 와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고 어벙하다가 돌아가는 것 같네요. 다음에는 좀 더 뭘 할지 좀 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나는 대학가가 이럴 줄 몰랐네. 대학가가 아니라 그냥 동네 같아요, 느낌이. 그 칼리지 내부도 뭐 없는 것 같던데. 아무튼간에 그래도 막상 돌아가기 좀 아쉽긴 한데 다시 런던으로 돌아왔고, 저녁 먹기 전에 여기 스쿼시 코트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여기 조그만한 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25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조금 그래도 막 약간 공소리 좀 들리네요. 코트는 3개만 있고, 플라이트 클럽이라는 펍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역시 시끌시끌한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닌가 봅니다. 딱 들어가자마자 그냥 나오고 싶더라고. 아, 나는 좀 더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혼자 온 사람도 좀 몇 명 있고 이렇게 바에 이렇게 앉아갖고 그냥 조용히 한 잔씩 하는, 약간 미드에 보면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. 난 그런 거를 좀 기대하고 들어갔는데, 그래서 이제 혼자 온 다른 여행객이나 뭐 있으면 한두 마디 얘기도 좀 나누고 그러고 싶었는데, 근데 저기는 너무 약간 이태원 펍 스타일? 이태원이 거기서 이제 따왔나 보네. 아무튼 그래가지고 금방 나왔습니다.
자, 이제 숙소에서 이제 저녁 먹으려고 지금 컵라면 끓여놨습니다. 컵라면에 그 계란에 저기 닭가슴살 약간 좀 시즈닝 된 거. 또 여기 며칠 잤다고 마음이 편하네요. 숙소 오니까. 바깥에 너무 추워. 역시 여행할 때는 날씨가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제는 비바람 휘몰아쳐 오늘은 또 바람이 무지하게 세. 쉽지 않네요. 근데 여기 숙소 그래도 허름하긴 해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왠지 제가 다음에 영국에 또 오게 된다면 여기 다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한 가지 단점은 치워주질 않네. 한 번을. 처음에 여기 딱 왔을 때도 누군가 사용한 흔적이 있었거든요. 이불도 약간 좀 이렇게 펼쳐져 있었고 쓰레기도 막 보이고, 그래서 좀 청소 좀 해달라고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청소를 한 번도 안 해줬습니다. 중간에 한번 시트랑 수건이랑 이렇게 잔뜩 이렇게 올려놓고 가신 적은 있어요. 근데 아예 1박에 5만원, 6만원 밖에 안 하는데 뭘 바라겠습니까? 그래도 위치가 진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으니까. 그리고 또 직원들도 친절하고, 저는 만족합니다. 이제 라면이 거의 다 끓은 것 같아서 저녁을 먹고 그렇게 이제 일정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.